다 함께 찬송가 197장, 찬송가 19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함께 찬양드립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다 함께 찬송가 192장, 찬송가 192장 임하소서 임하소서 함께 찬양드립니다. 임하소서 임하소서 바람 같은 성령이여 에스겔의 골짜기에 불어닥친 생명바람 오순절날 다락방에 말씀으로 임하신 영 나의 영을 사로잡아 새로 나게 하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불과 같은 성령이여 불의 혀로 임하셔서 진리 알게 하시옵고 불세례를 베푸시어 죄의 뿌리 소멸하사 거룩하고 깨끗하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생수 같은 성령이여 거친 들의 힘이 솟고 사막에는 강을 흐르고 생수 같은 주의 성령 폭포같이 부어주사 내 속에서 생명수가 흘러나게 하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기름 같은 성령이여 은혜로서 치료하고 사랑으로 싸매시어 나의 영광 나의 삶이 강건하게 보전받아 어두운 세상 밝히다가 들림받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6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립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내게 하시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그들의 삶의 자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악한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주의 평강이 넘치게 되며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것이 믿음 안에 있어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읽은 말씀 가운데 1절로 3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이른 아침 길을 가시다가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밀이삭을 잘라서 부벼서 먹게 됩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그때가 안식일이었고 또 제자들이 그리한 것이 시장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신명기 23장 25절 말씀을 보면 누구네 밭이나 들에서 혹은 그 농산물, 밀이삭 같은 것을 잘라 먹는데 도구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손으로 그리하는 것은 죄가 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도구를 사용해서 남의 농산물을 거두는 건 도둑이죠. 그러나 시장할 경우에 농산물을 한두 개씩 이렇게 취하여 먹는 것은 결코 죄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럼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이 문제를 삼은 것은 그들이 밀이삭을 손으로 잘라 먹은 것이 문제가 아니고 안식일에 그 일을 했다고 하는 문제입니다. 적어도 바리새인들이 볼 때 그들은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추수하는 것처럼 그런 행동을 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적어도 그들의 규례에서는 그것이 안식일을 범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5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안식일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 율법을 통해 주어진 안식일이 그것의 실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모든 율법이 그리한 것처럼 안식일도 예수님의 그림자고 예수 안에서 성취되고 완성되고 그래야 할 하나의 그림자였다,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기 위해 오셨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안식 주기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럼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기 위하여 어떤 일을 했습니까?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 진정한 평안, 진정한 쉼이 언제 어떻게 주어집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기 위해서 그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는, 우리 죄를 사하시는 일을 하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죄인들에게는 진정한 안식이 없습니다. 그 죄가 해결되어짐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 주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죄를 해결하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죄를 없이 하는 것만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얻게 하셔야 합니다.
아담 안에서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죠. 그 죽은 자들이 예수 믿고 예수님의 공급하는 생명으로 살아날 때 우리는 그것을 영생이라고 말하고, 그 생명은 참 생명이고 그 생명을 가짐으로 드디어 우리가 참 안식을 얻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기 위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지금 이후로 주 안에 죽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그 수고를 그치고 쉬기 때문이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육체를 벗어나게 되면 바로 안식의 세계에 이른다는 겁니다. 모든 고달픔을 벗어버리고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누리는 곳, 거기가 주님이 거하시는 곳이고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고 거기가 낙원이다. 그렇게 성경이 말씀을 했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생명을 얻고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 참으로 진정한 평강이 있는 안식을 얻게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그 안식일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바리새인, 유대인들에게 참된 안식의 의미를 바로잡아 주시는 그런 교훈을 하셨습니다. 1절로 4절의 내용 속에 발견되는 것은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나타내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 가운데, 아니 예를 들어서 하신 말씀 가운데 다윗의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에 그와 그를 따르는 이제 종졸들이 시장하고 배고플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들 외에는 먹을 수 없는 이제 진설병, 하나님 앞에 차려졌던 떡을 물려나온 그 진설병을 먹었다 하는 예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시장한 사람들, 굶어 죽어야 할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 그 안식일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맛보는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2장 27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지 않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신 근본 목적은 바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알게 하시는 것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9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사람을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을 이렇게 이제 비교하시면서 어느 것이 옳으냐 이렇게 묻게 됩니다. 그 주님의 물으심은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는 바로 선을 행하는 것이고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이것이 바로 안식일에 해야 할 일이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을 준수하던 유대인들은 안식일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소극적인 의미만 강조했지만 예수님은 그 소극적인 의미를 넘어서 적극적인 의미를 가르쳐 줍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해야 해서 안 되지만 생명을 살리는 일은 하는 것이고 선을 행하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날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안식일의 적극적인 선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선이고 바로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적극적인 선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일이죠. 바로 안식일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안 하지만 이렇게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은 감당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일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안식일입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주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 안식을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날, 그게 바로 주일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한 해 금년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결단하고 다짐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금년 한 해 동안 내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겠다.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성별하겠다. 이런 다짐과 결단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은 있습니다. 내가 주일을 잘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내가 주일 지킴으로 손해난 것, 그런 거 하나님이 다 보상해 줄 것이다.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비록 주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나에게 불이익이 돌아오고 손실이 발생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날 내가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손해를 각오하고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불이익을 각오하고 지켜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날을 성수하는 것이 타협할 수 없는 일임을 여러분이 기억하고 그날을 잘 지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 화평교회 모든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가 기도한 연후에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금년 안에 52주일 성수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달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능력 주시기를, 절대로 타협하지 아니하고 주일을 성수하게 되기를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19가 이 땅에서 하루속히 극복되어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예배를 회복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 일상이 바르게 회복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는 안식일 논쟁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주님이 안식일의 주인이고 그 주님이 안식일에 대해서 바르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깨닫고 마음에 다짐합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일을 잘 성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주일을 성수하는 일을 결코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금년 한 해 동안 복된 주일을 주일답게 지켜내는 성도들에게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생명이 풍성하게 되어지고 그 삶 속에 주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또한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 자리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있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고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기를 원합니다. 몸이 약한 자, 병든 자, 상한 자들, 병원에 입원해 있는 이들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고 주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며 하나님 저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고침받아 강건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알고 하나님을 찾을 줄 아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속히 대면 예배가 회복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비록 비대면으로 가정에서 예배할지라도 가정에서 예배의 제단이 회복되고 기도의 제단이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